지금 출고 기간 때문에 일단 계약부터 하시고 기다리시는 분들 많으시죠?
나는 지도
그렇게 오래 기다린 출고 직전에 이것 때문에 취소하시거나 후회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습니다.
정말 만듭니다.
계약하시기 전이거나 아직 얼마 안 되신 분들이라면 꼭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끝에 추첨 이벤트가 있으니 꼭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솜아빠입니다.
안녕하세요, 예솜입니다.
오늘은 계약부터 출고, 운행 반년 가까이 하면서 느낀 점들과 깨알 팁들을 좀 공유드리고자 합니다. 첫 번째로는 왜 스포티지를 선택했는가입니다.
첫 번째는
처음에 같이 고민했던 차량으로는 셀토스, 소렌토, 티구안, 뭐 투싼 뭐 이런 차량들이 있었는데, 여기서 먼저 셀토스는 디자인도 괜찮고 다 좋은데 이것저것 옵션 넣다 보니 결국에는 삼천을 넘어가더라고요. 그 돈이면 새로 나오는 이 스포티지가 차라리 낫겠다 싶어서 패스하게 되었고, 또 소렌토는 너무 부담스러운 크기고 이제 실내 디자인이 마음에 들진 않았어요. 그리고 티구안은 외형 디자인이 참 마음에 들지만 디젤밖에 없고 여러가지 옵션적으로 많이 부족해서 넘어갔고, 마지막으로 같은 등급인 투싼은 계약까지 했고 스포티지보다 한 달 빨리 출고를 받을 수 있었지만 스포티지가 아무래도 뒤에 나왔다 보니까 투싼이 가지지 못한 여러가지 옵션들을 가지고 나왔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투싼도 계약 취소하고 결국 스포티지를 결정하게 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등급과 옵션입니다. 먼저 연간 주행거리가 굉장히 짧기 때문에 가솔린을 선택했고 시그니처 등급부터 시작했습니다. 다들 잘 아시겠지만 결국 옵션 넣다 보면 시그니처부터 시작하게 되거든요. 저는 이제 실내 디자인을 굉장히 중요시하는데 ambient light랑 wood grain이 시그니처 등급에서만 지원하기 때문에 사실상 여기서부터 시작한다고 봐야 되거든요. 외장 색상은 그래비티 그레이에 내장은 네이비 그레이인데, 요 색상 같은 경우는 개인 취향이니 제가 따로 드릴 말씀은 없지만 많은 분들이 그레이 시트를 하면 이염이 심하지 않냐 그런 걱정 때문에 못 하시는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셀프 코팅 작업을 간단하게 진행하고 지금까지 타면서 아주 깨끗하게 유지되고 있습니다. 혹시나 이제 그레이를 하고 싶은데 이염 걱정에 다른 색상을 고르는 건 좀 말리고 싶어요. 그렇게 더러워지지도 않고 이제 블랙이나 브라운보다 제 기준으로는 훨씬 예뻐서 그레이 색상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추가한 옵션으로는 이제 스타일인데 이건 필수 옵션은 아니고 엘이디 램프 때문에 선택했습니다. 헤드램프가 깜빡이 켰을 때 굉장히 예쁘긴 하거든요. 근데 사실 이제 남에게 보여지는 옵션이기 때문에 없어도 무방하다고 봅니다. 두 번째로는 프리미엄입니다. 저는 예전부터 퀼팅 시트에 대한 환상이 있어서 고민 없이 넣었고, 이제 이 옵션이 투싼에는 없어서 많이 아쉬웠는데 실제로 넣고 보니까 정말로 너무 예뻐서 만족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옵션은 파노라마 선루프입니다. 이건 운전자를 위한 옵션은 아니고 이제 뒷자리 다른 사람들을 위한 옵션인데, 저는 아무래도 가족들과 놀러 갈 일이 많고 그때마다 기분 낸다고 이제 선루프 열고 달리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습니다. 자, 네 번째는 모니터링 팩입니다. 아무래도 저는 좁은 곳을 주로 주행하고 커진 차량 때문에 주차에 자신이 없어서 추가했는데, 정말 이거 없으면은 어떻게 주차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선 맞추기도 쉽고 이제 안 보이는 곳까지 볼 수 있으니까 마음 편하게 주차를 할 수 있더라고요. 네, 작은 차에서 올라오신 분들이나 좁은 길 운행에 자신이 없으신 분들에게는 필수 옵션으로 보입니다. 마지막으로는 사이드 스텝을 넣었는데 솔직히 필요할까 이런 생각으로 추가하긴 했는데 있으니까 쓰게 되더라고요. 다섯 살 딸내미도 잘 쓰고 저도 좁은 곳에서 내릴 때는 한 발짝 밟고 내리면 정말로 편하더라고요. 제가 넣은 옵션은 여기까지고 나머지 옵션은 왜 안 넣었는지도 한번 말씀드려 볼게요. 자, 먼저는 그래비티 옵션입니다. 요거는 사실 디자인 차이뿐인데 그 디자인이 제 눈에는 별로라서 굳이 안 넣었고, 크렐 오디오 옵션, 이거는 제가 워낙 막 끼어서 이 오디오가 좋은 건지 안 좋은 건지 항상 구별을 못 하겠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패스를 했고, 이제 사륜 옵션도 있는데 이제 대구에서 뭐 시내 주행이 대부분이라서 험로를 갈 일이 없어서 옵션으로 넣진 않았고, 자, 마지막으로 빌트인 캠도 안 넣었습니다. 사실 이게 많은 분들이 안 넣는 옵션인데 보통 이제 딜러 서비스로 블랙박스를 시공하기 때문에 이제 필요가 없다고 생각하시는데, 저도 이제 블랙박스를 이제 이렇게 달았지만 이제 블랙박스 위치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빠질 수밖에 없어서 이제 왼쪽 공간이 잘 안 찍힌다는 단점이 있어요. 빌트인 캠을 하면 이 부분이 깔끔해지기도 하고 자동차에서 바로 연동되기 때문에 뭐 생각보다 괜찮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자, 가장 중요한 부분이고 자, 꿀팁입니다. 이것 때문에 계약 취소 사례 정말 많이 봤습니다. 자, 첫 번째로는 계약할 때 보통 아는 사람 통해서 소개를 받아 계약을 하시거나 아니면 직접 대리점에 가서 계약을 하시게 되는데, 저도 이제 처음으로 이제 신차를 사는 거다 보니까 이제 주변에 아는 사람을 통해서 딜러를 소개받았어요. 그렇다 보니까 그 애매한 관계 때문에 이제 이것저것 요구하기가 되게 힘든 상황이 발생하거든요. 뭐 예를 들면 서비스를 뭐 여기까지 해달라, 뭐 이제 출고가 언제 되냐, 강하게 요구하기가 힘든 상황이 발생합니다. 애초에 이제 눈치 볼 필요 없는 관계라면 뭐 괜찮지만 저 같은 경우는 좀 눈치를 보게 되더라고요. 아는 사람을 통해서 계약을 하는 것보다는 직접 이제 대리점에 가셔서 발품 팔아서 이제 딜러분을 만나시는 거를 이제 추천을 드리고, 더 중요한 거는 그 계약하는 곳이 지점이 아니라 꼭 대리점이어야 됩니다. 이거는 정말 무조건이라고 말씀드리고 싶고, 만약 이제 지점에 가서 계약을 하시게 되면 대리점과 서비스의 차이가 정말로 크거든요. 애초에 서비스라는 개념 자체가 딜러분께서 얻으시는 그런 영업이익을 고객이랑 적당히 나눠서 서비스 해주시는 건데, 지점에서 일하시는 분들은 영업 실적으로 돈을 받는 게 아니라 그냥 고정적으로 월급을 받으시는 거기 때문에 이제 서비스를 해주고 싶어도 월급에서 빼서 서비스를 해줘야 되는 입장이다 보니까 많이 해줄 수가 없어요. 반면에 대리점 딜러분들은 이제 차를 많이 파는 만큼 실적이 되기 때문에 서비스를 많이 해주시려고 하는 거고요. 물론 무턱대고 뭐 저쪽에서 보통 백만 원 준다고 하니까 백만 원 주세요 이런 식으로 하는 것보단 이제 딜러분과 적절한 선에서 타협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자, 정리해드리자면 첫 번째, 계약할 대리점을 찾는다. 두 번째, 원하는 서비스 품목을 이제 어느 정도 정해놓고 계약을 하러 갑니다. 세 번째, 본인이 원하시는 서비스 정도와 맞는 딜러분을 열심히 찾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계약하실 때 이제 정확하게 서비스 어떤 거 할지 서로 딱 정해놓고 뭐 이제 녹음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고 아니면 그 계약서에 적어 놓는 것도 하나의 방법인데, 나중에 가서 서비스 물품을 정하게 되면 이제 원하는 만큼 못 받아서 서로 마음 상할 수도 있거든요. 그때 가서 취소도 못하고 울며 겨자 먹기로 인수받으면 안 되니까 꼭 계약 전에 확실하게 협의를 보고 기다리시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무조건 받을 수 있는 웰컴 키트라고 있는데 이것도 꼭 딜러분한테 얘기해서 출고하실 때 받으시길 바랍니다. 꽤 괜찮은 용품들도 많고 무조건 받을 수 있는 무료 상품이기 때문에 안 받으면 손해입니다. 저는 사전 계약을 통해서 이 개월 정도 만에 받았고 지금까지 반년 정도 운행하면서 디씨티의 단점이라고 하던 그 울컥거리는 건 거의 없다시피 편하게 운전했고 실내 크기도 상당히 넓고 연비도 나쁘지 않아서 참 괜찮은 차라고 생각합니다. 많은 분들이 출고 기다리시느라 힘드시겠지만 분명 만족하실 차량이라 생각하고 여러분들의 양품 출고와 무사고를 기원합니다. 자, 이번 추첨 이벤트는 차박할 때 쓸 수 있는 베개솜을 총 세 분께 드리겠습니다. 댓글로 참여합니다 하고 확실하게 의사를 밝혀주세요. 참고로 그냥 집에서 쓰셔도 됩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